안녕하세요, 중고차 1번지의 김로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썸네일로 보셨겠지만 귀하디 귀한 back body, long body, G바디 7 시리즈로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730Ld long body 디젤이고요. 3000cc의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전장도 무려 5.238m 정도 되는데 복합 연비가 11, 12 정도 나오거든요. 고속에선 더 좋은 연비를 보여주겠죠. 하차감과 귀한 흰색과 거기에 편안함까지 전부 다 챙길 수 있고요. 유류비 절감까지도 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정비 또한 짱짱하게 되어 있는데 2023년 하반기쯤에 고압 펌프부터 냉각수, 레일 압력, 배터리, 그리고 연료 라인 세척이나 연료 탱크 또 세척을 전부 다 해놓고요. 그리고 오일 쿨러 하우징 가스켓 세트랑 인젝터 6개도 전부 다 갈아 놓으셨고요. 현재 common rail 탈 장착, 세척 클리닝까지 진짜 거의 한 돈 500만 원 정도 정비를 해놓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 이어서 이 차량이 2017년 5월 말에 출고됐고요. 주행거리 11만 2천 킬로의 적정한 키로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 7 시리즈 long body가 아니라 오늘은 M스포츠 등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휠이나 범퍼 디자인이 아예 다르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정비하고 나서부터 딱 2만 킬로 정도 지난 시점이고요. 간단한 케미컬류만 교환해서 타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성능 기록부 보시면 운전석 앞 펜더 하나만 판금 보여주고 있고 교환은 없고요. 미세누유 불량 없다고 나와 있습니다. 판매 금액이요, 너무 메리트 있습니다. 지금 back body죠. 거기에 실내 브라운이고요. 정비까지 짱짱하고 M스포츠 등급인데 3천 중반입니다. 3,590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고요. 이어서 휠과 타이어 사진 보시면 19인치 5스포크 M스포츠 보여주고 있고요. 앞에 타이어는 한 7, 80% 이상 남았고 뒤에는 한 30% 정도 남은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전면부부터 살펴볼 건데요. M스포츠 등급에는 무조건 들어가 있는 가운데에 보시면 푸른 띠가 보이실 거예요. 레이저 헤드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현재 백화현상 일절 없습니다. 자, 지금은 막혀 있지만 엔진열을 받으면 활짝 열리는 능동형 에어 플랩은 물론이고 현재 크롬 kidney grille에 전방 카메라, 레이더 센서, 그리고 전방 감지 센서까지 전부 다 구비가 되어 있고요. 하단부에 보시면은 기역자로 강하게 꺾여 있으면서 aerodynamic함을 맛볼 수가 있는데요. M스포츠 등급이다 보니 M범퍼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어서 위쪽으로 올라오시면은 현재 광 컨디션까지도 훌륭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측면으로 넘어오실게요. 자, 지금 측면으로 넘어왔습니다. short body가 아니기 때문에 5.2m보다 훨씬 길죠. 그래서 지금 끝도 없이 걸어가야 거의 뒤에까지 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사이드미러랑 도어 캐치엔 터치 방식의 컴포트 액세스와 사각지대 경보 센서가 있고요. 그리고 전좌석에는 살포시만 닫아도 쭉 빨려 들어가는 soft closing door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위쪽으로 올라오시면 파노라마 선루프의 샤크 안테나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도어 몰딩부터 도어 캐치, 하단부의 사이드 스커트까지 크롬 라인 정말 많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앞에는 요 M 엠블럼 포인트와 에어덕트까지도 크롬 라인으로 되어 있는 걸 살펴볼 수가 있고요. 지금 측면 컨디션도 아주 좋았습니다. 이제 후면부 넘어오실게요.
자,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현재 면발광 LED tail lamp 살펴볼 수가 있고요. 이어서 여기 크롬 라인 또한 지금 워터 스팟 크게 보이지 않고 있고요. 하단부에는 M범퍼가 이 머플러 사각팁을 감싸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후방 감열 센서에 후방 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740LD라고 지금 엠블럼이 되어 있지만 730LD예요. 트윈 터보가 아닌 싱글 터보기 때문에 수리비도 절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트렁크 공간 보여드릴 건데 현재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보시면은 깊숙한 수납 공간까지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외관과 실내 살펴봤고요. 바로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현재 실내 탑승했습니다. 일단은 시트 포지션 너무 착석감이 좋고요. 진짜 집에 있는 소파에 앉은 듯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는데 플래그십만의 이런 매력 포인트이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시트 장거리 운행하다 보면 목 베길 수가 있잖아요. 조절할 수 있는 기능까지 있어서 목을 쭉 뒤로 빼고 장거리 운행하셔도 끄떡 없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시트 컬러 브라운 나파 가죽 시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하단부로 보시면 전동 시트, 도어 트림에는 현재 메모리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ambient도 위아래로 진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현재 스피커는 하만카돈 제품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볼 거고요. 그쵸, 이 맛에 타는 겁니다. 3000cc의 6기통 디젤에 이 시동 걸었을 때 이 묵직함과 정숙함이 같이 공존하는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따로 부조라는 거는 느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어서 계기판 마저 보여드릴게요. 자, 이어서 계기판 보시면 현재 전자식 계기판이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바꿀 때마다 계기판의 디자인이 바뀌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정확한 키로수는 11만 2584km 주행한 차량입니다. 현재 760Li로 코딩만 해놓은 상태라 보시면 될 것 같고 경고등 안 보여지고 있고요. 이어서 위쪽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나오고 있고요. 이어서 핸들 한번 보시면 핸들 컨디션도 깨끗하고요. 왼쪽에는 반자율 시스템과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 그리고 paddle shift 있고요. 그리고 오토 레인 센서는 오른쪽에 있고요. 왼쪽에는 레이저 헤드램프였잖아요. auto high beam과 전동 핸들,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 탑재되어 있고요. 한 번 더 왼편 보시면 오토 라이트의 하단부에 히든 포켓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도어 트림에는 전좌석 오토 윈도우에 후석 전동 커튼까지 있고요. 그건 이따가 한번 작동되는지 확인해드리고, 하단부에 보시면 walk-in 시트와 메모리 시트, 그리고 앞좌석에는 암마 기능까지 있고요. 전동 트렁크 버튼 가운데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암마 기능이 조수석만 빼고 뒷자리까지 다 들어가 있는데 조수석에 없는 이유는 이따가 설명드리고요. 이어서 가운데로 넘어오시면 floating 타입의 정품 디스플레이에 현재 터치 패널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이어서 내 차량에 들어가시면은 자, iDrive 설정에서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뭐 제스처 모션이라던가 뭐 터치패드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차량 설정에 들어가시면 ambient light를 다양한 컬러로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long body이기 때문에 뒷좌석에 액센트 라이트라고 하죠. B 필러의 간접 무드등까지 추가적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어서 인텔리전트 세이프티, 요 가운데에 동그라미 버튼인데 보행자 경보 시스템, 뭐 차량 접근, 차선 이탈, 차선 변경, 경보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후방 카메라 보시면 깔끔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작동되고 있고요. 현재 around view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자동 주차 시스템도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내려오시면은 즐겨찾기 버튼과 CD 플레이어, 그리고 디스플레이 공조 시스템인데 통풍 열선 시트 같이 탑재되어 있고요. 가운데에는 디퓨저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한 번 더 밑으로 보시면은 수납 공간에 컵홀더 2개, 그리고 칼키와 디스플레이 키 보여주고 있고요. 하단부로는 전자식 기어봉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바꾸는 버튼에 어댑티브 버튼이라고 운전자의 습관에 맞춰 드라이브 모드가 변경이 되는 기능이고요. 후측방 감지 센서의 모니터링 시스템, 에어서스, 그리고 조그 셔틀. 하단부로 보시면 양문형 콘솔 armrest 탑재되어 있고요. 이어서 위쪽으로 보시면 ECM 룸미러에 하이패스 단말기, 그리고 블랙박스 앞뒤 2채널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천장 내장재도 블랙으로 들어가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작동되는지도 확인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sunshade 컨디션은 아주 훌륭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선루프까지 작동되는 거 확인해 봤고요. 이제 2열로 넘어가 볼게요. 자, 지금 2열에 탑승했습니다. 일단 앞쪽에 보시면 후석 모니터 양쪽 다 잘 나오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어서 B pillar 쪽에 보시면은 현재 에어 벤트가 있는데 가운데에 또 있습니다. 4개의 에어 벤트는 물론이고 독립공조 시스템의 뒷좌석에도 통풍 열선 다 탑재되어 있고요. 이어서 armrest에는 컵홀더와 수납 공간, 그리고 순정 헤드셋 2개까지 전부 다 구비가 되어 있고, 앞쪽으로 보시면 현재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요거 태블릿으로 차량 내의 옵션들을 조작할 수 있는 기능이라 보시면 되고요. 이어서 옆쪽 보시면은 현재 전동 시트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에 앉아 있는 이유는 일단 고급 목 쿠션도 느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화장등까지 있고요. 그리고 long body에만 추가되는 게 이 후석 모니터와 B pillar 간접 무드등과 그리고 여기에 footrest가 있다는 건데, 제가 reclining 기능까지도 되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제 시야에 맞게 모니터의 각도가 바뀌었고요. 현재 헤드레스트가 직각으로 꺾이면서 시야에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 탁 트인 느낌까지 받을 수가 있었고요. 이제 footrest가 내려오는데 요거는 G90에도 없는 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걸 확인하면서 이제 측면 사이드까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볼 건데, 자, 커튼 기능까지 잘 작동되고 있고요. 반대편에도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뒤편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자, 후석 커튼하고 sunshade까지도 뒤에서 조절이 아주 잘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외관과 실내 전부 다 살펴봤는데요. 안 되는 기능 하나 없이 전부 다 작동이 잘 됐고요. 이제 앞쪽으로 가서 엔진음 듣고 총정리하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이어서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자, 영상으로 들으신 것처럼 엔진 컨디션 너무나도 깨끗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너무 매력적이었습니다. back body의 브라운, 다들 좋아하는 컬러는 물론이고 현재 M스포츠 등급의 long body 디젤의 사륜 모델입니다. 지금 3,590만원에 17년식 11만 킬로, 거기에 23년 하반기에 거의 9만 킬로대쯤에 500가량 거의 수리를 했다 보니까 이제 케미컬 정도만 교환하고 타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면 위에 라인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김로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